그럼 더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
그러면 그것과 더불어 중간관리자 이상, 리더라고 하는 중간관리자 이상의 사회복지사들이 좀 갖춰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
예, 예. 중간 관리자 이상 최고 관리자가요?
네네네.
이제 이제 뭐 기관에서 말하면 흔히 말하는 이제 그죠, 중간 관리자 말 그대로 최고 관리자도 있겠지만 뭐 실무자에서 한 단계 위에 올라가면 어쨌거나 직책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 책임감이 생기는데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뭐 물론 사회복지 일반 사회복지가 있겠지만 뭐 그런 관리적인 부분에 책임감이 있는 그분들이 가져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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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
네.
있는지. 네.
이거 뭐 소진과 연결해가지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소진 이제 일반 사회복지사들 어찌됐든 다독이고 뭐
네.
예,
이끌어서 가야 되는 입장이잖아요.
그죠. 팀장이든 뭐 과장이든.
그래서 그
예,
네.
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리더로서의 자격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더 뭐가 있을까요?
예, 예, 예. 어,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어, 제가 계속 생각하는 건데, 어, 그 자리에 가면 그만큼의 권한이 생기잖아요.
네.
네.
근데 그 권한을 발휘해서 무엇인가를 고치려고 하는 건 진짜로 무서운 일이에요.
네.
어, 무서운 일이에요.
음.
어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앞장서던가,
네.
아니면 남들이 하는 거 따라오든가, 아니면 비키든가.
음.
어,
네. 조금 더 <laughs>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니, 근데 뭐 그렇게 그 그렇게 아유, 그게 단 것 같아.
예.
내가 봤을 때 중간 관리자들은 그러니까 뭐냐, 그러니까 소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나 뭐 여러 가지를 떠나서 중간 관리자들이 아까 결기에 말씀하셨잖아.
뭐요?
근데 그러한 노력 없이 우리 또한 보고 배우고 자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, 그러기 뭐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
답습하고 있는 분 그들. 네.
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답은 있는 것 같아. 내 역량을 키워서 그들이 내 말을 무시하지 않게끔 만들고, 그리고 내 동료들을 동료들의 이야기를 좀 더 귀담아 듣고, 뭐 그런 정도가 되면 중간 관리자들은 라고 생각해. 내, 내 선생님한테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되면 선생님이 다 오픈해가지고 얘기하게 되면 어, 난 선생님도 약간의
네.
예.
좀 약간 곤란하지 않을까 생각도 왜냐면 어, 선이
아, 이렇게 좀 이렇게 선이 필요한가요?
아니, 아니, 그, 네.
좀 선생님이 좀 강의를 하시고 계시고 있고, 그리고 선생님이 나름대로의 전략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데 중간 관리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
그러면 선생님이 그래서 중간 관리자는 저항을 해야 됩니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고, 우리들은 얘기할 수 있지만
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, 아니, 아니, 일단 이거 나중에 알아서 편집하시고.
<laughs>
<laughs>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편집은 거의 안 합니다.
아, 예. 아, 예, 예. 그 일단은 제 생각에는 이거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그, 어, 의지가 있어야 무엇인가를 바꿀 수 있겠죠.
네.
제가 아까 말했던 결기라고 하는 게 아마 의지에 가까운 걸 거고, 그런데 의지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
네.
어, 거기에 맞는 그 상황에 맞는 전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네.
어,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전략이 없잖아요.
네.
의지는 있는데 전략이 없어요. 구체적인 역량이 안 돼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, 어, 못하는 거예요, 이건.
음.
음.
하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요. 그리고 역량도 없어요. 전략도 없어요. 그러면요, 이거 못 이뤄요. 절대로 못 이뤄요. 예, 그런데, 어, 의지는 없는데 역량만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어, 이런 사람들은 안 하는 거예요.
그치.
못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
안 하는 건 다른
그렇죠.
구분을 해야 돼요.
네.
그런데 일, 이 년 차들은 대부분 안 하는 거예요? 못 하는 거예요?
못하는 거죠.
못 하는 거예요.
못하죠. 어.
꿈은 커요. 막 조직을 바꾸고 사회복지를 획을 긋고 막 좋은 조직 만들겠다고 막 그러는데 공부는 더럽게 안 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조직이 좋은 조직인지조차 몰라요.
그렇죠.
어떤 리더십이 좋은 리더십인지조차 몰라요. 공부를 너무 안 해요.
음.
팀장이 됐다고 하는데 팀장으로 승진은 하고 싶어 하는데 팀장과 관련해서 어떠한 리더십을 써야 되는지 공부를 안 해요.
하, 맞습니다.
네.
그러고 난 다음에 팀장이 딱 되고 나면 그때 닥쳐요. 어떤 상황이. 그런데, 어, 그때 어떤 방법을 써야 될지 모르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앞 사람이 했던 거 보고 똑같이 해요.
했던 걸 거들. 어.
그래서 팀원일 때는 우린 저러지 말자라고 의지는 다져요. 근데 역량을 안 갖춰놔가지고, 어, 우린 저러지 말자고 해놓고 올라간 다음에 똑같이 해요. 왜냐면 방법을 모르니까.
네.
음, 이러면요, 일단 역량을 높여야 돼요. 의지 더하기 역량이 있고, 그런데 이 역량은 어떻게 높아지는가? 꾸준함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최고 관리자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기에 맞는 역량들을 갖추고, 그러면서 그것을 꾸준하게 가야 되는데 중간 관리자 이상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정도 이뤘으면 되지 않을까? 내가 이 정도 알면 되지 않을까? 라고 하면서 소진이 오는 게 아니라 타성해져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안주해요. 그래서 이 정도 내가 좀 더 알지 않을까 이젠? 그럼 왜 그러냐면 뒤로 물러나잖아요. 실무에서 물러나면 상황 판단이 매우 복잡하게 일어나는 현장에서 벗어나는 순간 단순화돼요.
네.
그래서요, 팀장이 되고 관리자가 되면 될수록 일이 쉽게 보여요. 그래서 이거 왜 못해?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네.
어, 왜냐하면 단순화 보여서 그래요. 근데 실제로 그 상황이 들어가잖아요. 진창이고 막 발이 빠지고 어느 때는 막 신발이 벗겨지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걸 다 잊어버리고 야, 진흙은 건너가면 되지 뭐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한다고요.
응.
그러니까요.
예.
그러니까 뭐 쉽게 뭐 이런 사례도 있잖아요. 예를 들면 그
너무 개인적인 질문 아닙니까? <laughs> 선생님 모 선생님 모셔놓고 공, 공연
아, 기- 지금
아니, 아니, 아니.
방송에서 어 방송에서 개인 상담 받으시면 안 되고요.
상, 상담을 받고 계시는데요?
아니
어, 지금
그거는 다른 다른 교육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왜 그러십니까? 아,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지금.
<laughs> 예, 예.
아, 아,
아, 아니 이런 거 아니, 쉽게 말해서 그냥 평범한 뭐 일- 일반적인 사례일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기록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 예.
하지만 일선 사회복지사들 같은 경우는 실천을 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고 그걸 하다 보면 기록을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빈번히 발생이 되고 그러다 보면 그 기록이 매번 밀려서 누락 서류가 생기고 그렇게 되는 상황들이 생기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 예, 예. 예.
근데 이제 얘기를 저도 들은 건데 얘기 그런 상황들인데 그런 걸 잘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상황 복잡한 상황들을 잘 들여다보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기한 내에 처리해야 된다.
예.
그런 상황들이 되게 빈번히 발생이 되잖아요.
예, 예. 그럼요.
현장에서. 네.
예, 예.
그래서 아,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
아니 중요한 거는
아, 그랬어요?
<laughs> 네.
본인이 그랬었구나.
어, 본인이 아, 힘들었구나.
아니 제가 그런 거 아니라고요.
근데 그게 어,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래서 어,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에 대한 결정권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어느 정도 기록하고 어느 정도는 사업의 수준을 좀 낮추고 목표치를 설정하고 하는 것들을 위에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 있는 사람한테 현장 실무자한테 권한을 넘겨야 된다 라고 하는 어, 것이 나오겠죠, 당연히.
네. 네.
그, 그래야지 그 현실에 맞는 전략들을 세우니까.
네.
근데 이 얘기는요, 모든 리더십 책에 나와요.
아,
리더가 되면 될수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? 현장 실무자한테 내가 떨어뜨려 주는 것이 아니라 현장 실무자가 그 상황에서 즉시 판단하고 집행할 수 있도록 권한을 위임하는 것이 리더고, 리더는 실무자가 아무런 장애물 없이 목표치를 향해서 잘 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정해 주는 사람이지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요즘 현대의 리더십의 모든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왜 자꾸 지시하고 기록 몇 했냐고 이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건요, 이건 리더십 공부를 안 한 거예요.
음.